아, 이놈의 테니스 라켓 그냥 부러뜨려. 에이씨, 빡! 에이! 무섭죠? 자, 안녕하십니까, 박강배입니다. 자, 오늘은 라켓, 망가진 라켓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공개했었거든요. 뭐 재질도 이렇게 페인팅이 됐기 때문에 정확한 재질도 잘 못 느끼겠고, 이 안에 뭐 이렇게 꽉 차 있는지 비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왜 여기 자 보십시오. 이게 부러졌죠? 여기 요 부분이 제일 잘 부러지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게 몇 년 전에 치다가 보니까 뭐 이상해서 보니까 여기가 부러졌더라고요. 자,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어차피 망가진 라켓 한번 요 부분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험하니까 좀 더 위에서 밀착 당겨갖고 카메라를 당겨. 그렇지. 좀 더 가까이 와야 될 것 같아. 눌렀어? 숫자 올라가? 아빠 머리 안 나오게. 찍고 있어요? 감독님. 오케이, 갑니다. 오, 야, 좀 잘렸습니다. 자, 잘렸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우와, 씨. 자, 이걸로 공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띵띵띵. 한번 쳐볼까요? 자, 좀 부러진 라켓으로 쳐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쳐도 아주 그냥 잘 칠. 내 전체 모습 찍어주세요. 아빠 다 나오게. 자, 우와, 안에 생각지 못했던 구조입니다. 야, 이거 맞추는 분께 내가 공 한 캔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쪽, 이 단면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감독님, 카메라 감독님, 카메라 꺾었습니다. 강아지, 공 갖고 도망간다.
감독님, 단면이 어떻게 생겼을 것 같습니까?
세, 팔자.
팔자요? 자, 이거 잘 들고 계시고요. 자, 공개하겠습니다. 단면은 자, 쪼르륵. 자, 보십니까? 자, 이렇게 안에가 이런 식으로 칸이 나눠져 있습니다. 칸이 나눠져 갖고 힘을 더, 저는 요 그냥 텅텅 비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안에 이렇게 힘을 받을 수 있게 H빔처럼 뼈대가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아, 그래서 가벼우면서도 힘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자, 얘는 바볼랏 제품이고요. 네. 자, 아무튼 잘라봤는데, 자, 제가 라켓으로 공을 한번, 투명 라켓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빠! 괜찮습니다. 자, 액션, 짜, 짜, 아유, 아주 좋습니다. 빠! 자, 아주 좋죠. 자, 요걸로도 한번 라켓, 요걸로도 한번 쳐볼까요? 그 손잡이 없는 바가지처럼 요걸로. 내 팔이, 아, 요걸로, 요것도 괜찮은데? 좋네. 아니, 공 줘. 공 이리 갖고 와. 공 이리 줘. 착하지, 이리 줘. 자, 감사합니다. 자, 요거 어떨까요, 요거? 야, 요 느낌도 좋은데? 자, 요거 가지고 다니면서, 자, 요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잡고 있을 때 요거 오는 손목의 느낌이 얘 느낌이겠죠? 자, 이렇게 붙어있을 때하고 떨어졌을 때하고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윔블던 라켓인데, 아, 잘라봤습니다. 야, 좋은데? 야, 이거 생각만 했던 모습하고 너무 다르니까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자.